안녕하세요. 2025년 2월 10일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시장은 파도처럼 출렁이며 새로운 이슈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어제 기계와 전자장비 업종이 강세를 보였고 AI 테마주는 on-device AI와 neuromorphic 반도체 중심으로 활력을 이어갔습니다. 최근 3일간 기술주에 대한 관심이 크게 쏠렸으니 단기 과열 여부를 살피면서 접근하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포장재와 제약업종도 어제 상승세에 동참했으며 주말을 지나며 투자 심리가 한층 고조된 모습입니다. 오늘은 미중 무역 갈등이 재점화되며 중국과 미국 간 보복 관세가 서로 오가는 상황이 시장에 영향을 줄 전망입니다. 산업용 로봇 사업 확장 소식으로 인공지능 로봇 분야가 주목받고 있으며 한미일 군사협력 강화에 따른 방산 수요 증가 가능성도 거론됩니다. 여기에 북핵 외교와 군사기술 동향, 그리고 오픈 AI의 데이터 센터 투자 확대 등 첨단 기술 인프라 이슈가 다시 뜨거워지는 모습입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평화협상 진전 가능성도 나오고 있어 시장의 향방을 가늠하기가 더욱 흥미로워졌습니다. 투자자분들은 테마주에 뛰어들 때 신중을 기하시고 무역 갈등과 국제 정세 변화에 대비해 환율 움직임과 수출입 영향을 꼼꼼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게다가 IT 업종 외에도 소비재, 건설 등 실적 모멘텀을 갖춘 종목들도 눈여겨보면 좋겠습니다. 즐겁고 안전한 투자 되시길 바랍니다. 먼저 미국이 추가 관세를 발표하고 중국이 즉각 보복 관세를 예고하면서 미중 무역 갈등이 다시 격화되고 있습니다. 양국 간 갈등이 길어질 것으로 예상돼 중국 수출 비중이 높은 기업들은 변동성이 커질 수 있습니다. 또한 관세 정책 변화가 급격히 이뤄질 수 있으니 투자자들은 기업의 원자재 수급과 공급망 동향을 꼼꼼히 모니터링해야 합니다. 유니온은 미중 갈등 테마로 단기 매수세가 유입될 가능성이 있지만 부채 수준이 높고 적자가 지속되고 있어 중장기 부담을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현대 비엔지스틸은 재무 구조가 점차 개선되어 왔으나 원자재 가격 변동에 영향을 많이 받는 업종이라 단기 등락에 대비가 필요합니다. 기술적으로는 유니온의 단기 거래량이 증가하고 현대 비엔지스틸의 추세가 완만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어 모멘텀이 살아있지만 급등 시차익 실현 물량이 나올 수도 있으니 분할 매수와 시장 흐름 체크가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SK텔레콤이 인공지능 로봇 사업에 본격적으로 뛰어들면서 지능형 공장 스마트 팩토리부터 휴머노이드 로봇으로 영역을 확장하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이는 국내 제조업의 자동화와 효율성을 크게 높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글로벌 시장에서도 로봇과 AI 융합 사업은 가파른 성장세를 이어갈 전망입니다.
SBB테크는 로봇용 핵심 부품 기술력을 갖추고 있어 주목받고 있지만 적자 기조가 이어져 재무 리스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러셀은 합병 이슈가 불거진 바 있어 불확실성이 있으나 AI 로봇 분야 이슈로 단기 모멘텀이 예상됩니다. 기술적으로는 SBB테크가 단기 급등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있고 러셀 도시장 이슈에 연동돼 변동성이 커질 것으로 보이므로 분할 진입과 손익관리가 요구됩니다. 마지막으로 미국과 일본이 방위비 증액에 합의하며 북한과 중국을 견제하는 모습이 한층 강화되고 있습니다. 한국도 군사적 역할 확대 압박을 받을 수 있어 방위산업 분야가 다시 부각되고 있습니다. LIG넥스원은 글로벌 군비 경쟁 심화와 K방산 수출 확대에 따른 수혜가 기대되는 종목으로 향후 실적 개선 가능성이 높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S&T 다이내믹스 역시 자주포와 장갑차 부품 등의 수주 증가세가 이어지며 유리한 환경에 놓여 있습니다. 다만 군사계약은 정부 정책 변화나 금리 상승 등 외부 변수에 민감할 수 있으니 갑작스러운 추세 전환에도 유의해야 합니다. 기술적으로 두 종목 모두 우상향 흐름이 유지되고 있어 수주 뉴스나 정치적 이벤트에 따라 단기 급등 가능성이 열려 있으므로 뉴스 모니터링이 필수입니다. 다음은 북한 비핵화 대화 가능성이 다시 제기된 북핵 외교 소식이다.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북한과의 관계를 긍정적으로 평가하며 다자 협력을 모색하고 있어 한반도 정세가 완화될지 주목된다. 시장에서는 대북 경협 기대감이 회복될 수 있으나 실제 협상이 구체적으로 진전되어야 투자 시나리오가 힘을 받을 것으로 보인다. 사조동아원은 단기 상승 동력이 높게 평가되어 대북 식량 지원 테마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재무 상태는 저평가 매력이 있지만 원자재 가격 변화와 수출 경쟁력 등 변수에 대비해야 한다. 대아티아이는 남북철도 인프라 수주 기대감이 부각되고 있어 단기적으로 급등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다. 부채 비율 상승과 예산 편성 이슈를 주시하며 과도한 차입 부담을 관리해야 하며 철도 사업 특성상 경기 흐름에도 민감하므로 조심스러운 접근이 필요하다. 기술적으로 두 종목 모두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어 외교 뉴스에 따라 변동성이 커질 수 있다.
미국이 국방비 지출과 군사기술 분야를 민간 전문가와 함께 검토하려 하면서 이해 충돌 문제가 대두되고 있다. 민간 혁신 기술이 군사 분야와 결합될 경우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수 있으나 정부 예산 배분과 규제 이슈가 예측 불가능하게 전개될 소지가 있다. 코콤은 무인 비행체 시스템과 드론 관련 기술을 보유해 시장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으며 재무구조가 안정적인 편이다. 다만 PER이 높게 형성되어 있어 단기 급등 시 차익 매물이 나올 수 있으므로 신중한 접근이 요구된다. 에이럭스는 높은 단기 펌프 확률로 드론 시장 확대 수혜가 기대되지만 유상증자 가능성과 같은 하방 리스크가 존재한다. 기술적 측면에선 두 종목 모두 최근 거래량이 증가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어 단기 변동성에 주의하면서 추세를 지켜볼 필요가 있다. 오픈 AI 주도로 대규모 데이터 센터 구축이 구체화되면서 전력과 통신 인프라 투자 수요가 늘어날 전망이다. 인공지능 모델이 고도화될수록 전력 사용량이 급증하기 때문에 전력 기자재 업체의 큰 수혜가 예상된다. 산일전기는 전력 관련 수주 증가가 이어지고 있어 실적과 수익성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높다. 다만 최근 거래량이 급등해 단기 조정이 올 수 있으니 거래 동향을 살피는 것이 좋다. 효성중공업은 북미 초고압 변압기 수요 증가와 해상풍력 프로젝트 확대로 외형 성장이 예상되지만 높은 부채 비율이 잠재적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다. 기술적으로는 완만한 상승 추세를 이어가는 가운데 변동성이 확대될 수 있으므로 분할 매수를 고려하고 수주 흐름을 예의주시해야 한다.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의 전화 통화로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다. 전쟁이 완화 국면으로 접어들 경우 유럽 재건 수요와 물류 정상화 기대감이 커질 수 있다. 한미글로벌은 건설 및 프로젝트 관리 경험을 바탕으로 해외 인프라 수주 가능성이 부각되며 단기적으로 높은 상승 모멘텀을 확보했다. 정치적 변수나 현지 사업 리스크가 존재하므로 수주 규모와 진행 속도를 꼼꼼하게 확인해야 한다. BHI는 원자력과 LNG 발전 설비 부문에서 대규모 수주가 기대된다는 평가를 받으며 기업 가치가 재조명되고 있다. 다만 대규모 프로젝트 특성상 이행 과정의 리스크가 크고 해외 시장 변동에도 영향을 받을 수 있어 대응 전략을 면밀히 세워야 한다. 기술적으로 두 종목 모두 긍정적 추세가 이어지고 있으나 전쟁 관련 뉴스에 따라 급등락할 수 있어 리스크 관리를 강조하고 싶다.
지난주 시장에서는 미중 무역 갈등이 재점화되고 인공지능 로봇 사업이 본격화되는 등 곳곳에서 예상치 못한 파도가 몰아쳤습니다. 여기에 한미일 군사협력과 북핵 외교 소식까지 더해지면서 여러 테마가 겹겹이 쌓여 투자자들의 판단이 한층 복잡해진 모습입니다. 서로 다른 파장이 한꺼번에 밀려드는 상황에서는 재밌게도 기회와 위험이 동시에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탄탄한 실적과 재무 안정성을 확보한 기업은 어떤 거센 바람에도 버팀목이 되어줄 가능성이 큽니다. 전설적인 투자자 워렌 버핏은 군중의 두려움을 기회로 바꾸라고 조언했듯 시장이 일시적으로 흔들려도 장기적 가치가 뚜렷한 기업을 선별하는 통찰이 중요합니다. 대형 이슈에 휘둘리지 않도록 꾸준한 자료조사와 시장 모니터링, 그리고 냉철한 판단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소중한 시간을 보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거친 물살도 결국 새로운 배움의 기회로 이어질 수 있음을 잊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멈추지 않는 학습이 결국 수익으로 이어진다는 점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앞으로 이어질 영상에서는 또 다른 관점과 기회를 찾아 더욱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파도는 시간이 지나면 가라앉지만 준비된 투자자는 더 큰 파도를 타고 나아갑니다. 남은 하루 힘내시고 언제나 현명한 선택으로 안정적인 항해를 이어가시길 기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